한국 음악 씬에 강력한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 인물, 림영웅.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음악적 성공 이상을 넘어서 하나의 역사적 전환점으로 기록될 만한 가치가 있다. 림영웅은 어떻게 트로트 음악의 왕좌를 차지하게 되었는가? 그의 여정에는 어떤 눈부신 성장과 도전이 있었을까? 림영웅의 출발은 그리 희망찬 것이 아니었다. 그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 자랐으며 어린 나이에 부모를 잃고 엄마의 힘으로 가정을 지켜가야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음악에 대한 뜨거운 열정과 가족을 위한 책임감을 가지고 있었다. 그의 꿈은 가족을 위한 경제적 지원을 할 수 있는 가수가 되는 것이었다. 처음에는 발라드 가수로서의 꿈을 키웠지만 그의 발자취는 성공을 거두지 못했다. 그의 음악적 스타일은 대중에게 잘 알려지지 않았고 그의 이름은 빠르게 잊혀졌다. 그러나 모든 것이 바뀐 것은 한 번의 우연한 기회였다. 평택에서 열린 한 공연에서 그는 김용임의 What's Wrong with My Age? 를 부른 모습으로 눈에 띄었다. 이 공연은 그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었고 그의 첫 번째 대중적 인식을 얻게 되었다. 이천십육 년 림영웅은 케이비에스 원의 코리아 싱즈에 참가하여 국가적인 텔레비전에서 그의 재능을 선보였다. 그의 트로트 음악에 대한 진지한 접근은 그의 경력을 새롭게 시작하게 했다. 코리아 싱즈 후 그는 팬태스틱 듀오와 같은 다양한 음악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과시하였다. 그는 멀가지 뮤직과 계약을 맺고 첫 번째 싱글 Hate You를 발표하였으며 이는 그의 음악적 시작을 암시하는 중요한 출발이 되었다. 그의 음악적 성공은 빠르게 확산되었고 그는 점점 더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게 되었다. 그는 미스터 트로트라는 대회에서 참가자들을 누르고 우승하며 급부상하게 되었고 이는 그의 인지도를 더욱 높이는 계기가 되었다. 그는 이후 Trust in Me와 같은 히트곡을 발표하며 차트를 장악하고 여러 음악상에서 최고의 트로트 아티스트로 선정되었다. 이천이십이 년 그는 자신의 첫 번째 풀앨범 I am Hero를 발표하였고 이 앨범은 출시 첫날부터 놀라운 성공을 거두었다. 그의 음반은 엑소의 백현을 뛰어넘는 판매 기록을 세웠으며 그는 한국 음악사에서 가장 주목받는 아티스트 중 하나로 자리 잡았다. 림영웅의 성공은 그가 단순히 음악적으로 뛰어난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의 이야기는 트로트 음악의 부활을 상징하며 전 세대에 걸쳐 사랑받는 음악적 유산을 새롭게 정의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그의 희망과 열정은 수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임영웅은 그의 음악적 진화와 성장을 통해 한국 음악계의 혁신을 가져왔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음악적 성공 이상의 것이며 그의 트로트 음악을 통해 한국 음악 산업의 미래를 밝게 한다. 그의 이름은 이제 한국 음악사에 길이길이 기록될 것이며 그의 음악적 유산은 영원히 이어질 것이다. 한국 음악 씬에서 임영웅의 등장은 국제적인 관심을 끌고 있으며 그의 트로트 음악의 성장 과정은 국제 분석가들 사이에서도 충격적인 반응을 일으키고 있다. 여러 국제 음악 전문가들은 그의 이야기와 성공을 다양한 관점에서 분석하고 있다. 임영웅은 트로트 음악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고 이를 통해 한국 전통 음악을 세계적인 시각으로 이끌고 있다는 점에서 음악적 혁신의 중심에 서 있다고 평가받고 있다. 국제 음악 분석가들은 그의 작품이 한국 음악계에만 국한되지 않고 세계 음악 시장에서도 긍정적인 방향을 일으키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다. 임영웅의 음악은 단순한 상업적 성공 이상의 문화적 의미를 지니고 있다. 그의 트로트 음악은 한국 문화와 전통을 현대에 맞추어 재해석하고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을 수 있는 접근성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중요한 문화적 표현으로 평가받고 있다. 임영웅의 어려운 출발과 도전적인 성장 과정은 국제적인 관심을 끌고 있다. 그의 인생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고 있으며 그의 음악적 성공은 단순한 재능 이상의 노력과 열정의 결실이라는 점에서 특히 감동적으로 다가오고 있다. 임영웅의 음악적 성공은 한국 음악 산업뿐만 아니라 글로벌 음악 시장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의 트로트 음악은 한국이 아닌 다른 국가에서도 새로운 인기를 얻고 있으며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한국 음악의 다양성을 대표하고 있다는 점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국제 분석가들은 분명히 한다.